네, 안녕하십니까. 성경은 내 이야기다 김홍덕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6번째 시간입니다. 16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유월절 규례들이 가진 의미를 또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녹화를 해서 영상을 함께 올리는 경우도 있고, 그냥 썸네일 화면이 좀 쭉 지속되도록 이제 그렇게 올리는 화면도 있고 한데, 영상도 있고 한데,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이거 형편에 따라서 <clears throat> 좀 편리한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의 양해를 구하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녹화를 하는 시점은 추석 연휴 전날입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가급적 이제 추석 연휴 기간에 보실 수 있도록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어린 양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어린 양이라는 우리 구원의 대속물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대신 벌을 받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한다. 그렇지만 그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것, 그리고 십자가나 어린 양의 대속이라는 것은 어떤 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다른 말로 좀 바르게 표현하신 분의 표현 중에는 인간의 형이다. 그러니까 이제 몰드, 금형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 뭐냐 하면은 십자가는 우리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를 보여주는 곳이다. 이렇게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십자가가 보여주는 사람의 의미는 뭐냐? 이렇게 할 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만든 사람이 어떤 모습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표현하기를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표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성품과 형상, 그러니까 이미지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 사람을 봤을 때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그 형상이 무엇인가 이렇게 했을 때 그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모습과 같은 거라는 거죠. 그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왜 그 십자가를 지셨는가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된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사람들이 자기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에 비추어 볼 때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어요. 유대인들과 로마가 그렇게 했죠. 그래서 그 주장 앞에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거예요. 육신의 수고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 옳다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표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성품은 네가 옳다. 그래서 내가 너를 대신해서 수고하겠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은 말 그대로 성품이에요. 그러니까 본성에서 우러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clears throat> 훈련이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성경을 지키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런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거듭났을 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 양의 피, 그러니까 피는 생명이잖아요. 그 문설주를 발랐다는 것은 내가 어린 양과 같은 생명이다. 다시 이야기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리스도라는 정체성을 가진 생명과 나도 같은 생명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고백하는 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 유월절 규례에 있어서 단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고기를 먹어라. 근데 다 먹어라. 근데 물에 삶지 말고 불에 구워서 먹어라. 내장까지 다 먹되 아침까지 남으면 소각해라. 이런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규례가 있었고, 또 하나는 뼈를 꺾지 말아라. 뼈를 꺾지 말고, 그 다음에 무교병과 쓴나물과 함께 먹어라. 그리고 이제 군대 5분 대기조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지팡이를 들고 서서 먹어라. 여차하면 나갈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상태로서 이 어린 양고기를 이제 먹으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이 유월절의 규례가 우리 구원의 규례잖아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오늘날도 이 규례를 지켜야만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제가 또 지켜야 한다 그러니까 노력으로 <laughs> 지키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우리 힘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다라는 것은 내가 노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더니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생각했고 내가 하나님을 존재의 신으로 믿지 않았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어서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했구나 라는 어떤 내 삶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성령의 잉태하심으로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 이루어졌을 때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됐고 그리스도로 거듭난 존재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 유월절 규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몇 가지 규례들은 이 구원의 어떤 성격을 좀 규정하고 있습니다. 성격이라든지 상황, 상태 이런 것들을 좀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냐 하면은 먼저 이제 고기를 먹어라, 양고기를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실 때 이것은 내 피다, 이것은 내 몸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을 먹으면 육신, 내가 어린 양과 같은 생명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또 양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그 대속의 제물, 예수님과 내가 같은 어떤 육신이 된다. 예수님과 내가 동일한 어떤 본성을 가진 존재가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신토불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먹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의미냐 하면은 내 육신이 예수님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는 존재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된다라는 것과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양고기를 먹는다는 것 자체는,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같은 생명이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어떤 삶의 모습 그대로 나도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게 이제 어린 양의 고기를 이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신 것도 이제 같은 개념이죠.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뭐가 있냐면은 그 뼈를 꺾지 말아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뼈는 성경에서는 이제 의입니다. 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사람의 의, 그러니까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의인데, <clears throat> 이 의에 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의를 꺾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를 이제 부러뜨린다? 그러니까 좀 그것을 못쓰게 만든다? 의미 없게 만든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대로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이 예수님께서 이제 뼈를 꺾지 않는다라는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요한복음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이후에 보면은 그 당시 아마 십자가형을 받은 죄인들은 죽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 달린 사람의 뼈를 이제 꺾었던 것 같아요. 다리를 쭉 꺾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비명을 지르거나 이러면 아직 살아있는 걸로 판단하고, 죽었으면 당연히 아무 반응이 없겠죠. 근데 예수님의 뼈는 꺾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요한 사도는 성경을 이루게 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 성경은 시편 34편 19절에서 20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뼈가 꺾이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명, 피를 바르는 내가 그와 같은 생명이고 또 같은 생명을 가졌으니까 육신의 행동 또한 같다는 의미에서 같은 고기를 먹었죠. 그런데 그 행동과 생명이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의와 다름이 없다. 이제 이 뼈를 꺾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의와 내 삶의 의가 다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바꾸거나 외면하거나 가공하거나 가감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의 규례는 같은 맥락으로 이어집니다. 그게 뭐냐면은 무교병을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무교병은 <clears throat> 요즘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걸로 바게트 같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걸로 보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빵을 만들 때 이제 누룩을 넣어서 부풀리는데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무교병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무교병을 함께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뼈를 꺾지 않는다는 것과 맥락이 같습니다. 무슨 의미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감하지 않는 거예요. 더 뭐 부풀리거나 이제 뭐 포장을 하거나 자기 생각을 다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독교 교회 안에서 많은 말씀들이 상당 부분 타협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구원받았으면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죄가 없다. 그러면 우리도 죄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교회를 수십 년 다닌 사람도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건 예수님이니까 가능하고 우리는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그래서 교회에 열심히 나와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야, 들으면 정말 그럴듯해요. 그런데 이건 부풀린 거예요. 무교병입니다. 사람의 형편을 고려해서 가공되고 부풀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할 때 우리 신앙에 있어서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부풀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구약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뭐 늘상 책망하시죠. 사실은 뭐 사사기 여호수아 지나고 사사기 룻기 뭐 이렇게 들어오면서부터 말라기까지는 한마디로 주제가 이겁니다. 그냥 이스라엘이 범죄했어. 하나님이 열받았어. 그래서 화를 진노하셔서 저희 선지자나 사사를 보냅니다. 이제 보냈는데 그래도 말을 안 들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벌을 주셔서 막 이방 민족이 쳐들어와서 다 잡아가고 막 포로가 되고 뭐 죽임을 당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뭐라 그럴까? 뭐 구약 성경에 뭐 어떻게 보면 진짜 한 7, 8할이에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적은 사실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진노케 했던 행동들은 다 뭐냐 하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더불어 섬긴 거예요. 함께 섬긴 겁니다. 그러니까 무교병이 아니라 이제 누룩을 넣어서 부풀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뭐 아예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뭐 그 자체로 범죄겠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죄를 범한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을 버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뭔가 좀 세상적인 타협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수 있냐 노력하는 거지. 뭐 이 한마디로 아마 다 함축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우리 신앙을 이제 이 유월절의 규례를 가지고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께서는 구원에 관해서 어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섞지 마라 그랬는데, 나는 이제 여러 가지로 하나님과 타협을 하고 있구나 라는 이런 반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반성이 있을 때에 우리가 이제 온전한 구원, 유월절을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바리새인과 이제 헤롯의 누룩을 조심해라 이렇게 하는데, 그 이제 유대인들의 신앙과 어떤 헤롯이라고 하면 완전히 이방의 어떤 그 상징이잖아요. 이런 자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율법적인 것과 그 다음에 세상의 가치가 주는 어떤 타협에 이제 타협을 조심해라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이제 신앙생활 할 때 같은 값이면 다 홍침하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예수 믿는 사람이 잘 살면 좋지. 그러니까 뭐 하나님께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 그리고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네가 그 세상적으로 지위가 괜찮고 성공한 사람이 돼서 사람들한테 그 예수 믿으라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아 그래 너를 보고 예수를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정말 가난하고 막 세상적으로 보잘것없는 형편에 그런 뭐 시쳇말로 꼬라지에 예수 믿으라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믿겠느냐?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헤롯의 누룩이에요. 그게 바로 어떤 그 유교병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이란 천한 동네에서 나와가지고 목수의 아들인데 뭐 부자는 고사하고 맨날 뭐 세리와 창녀들과 먹고 마시는 그런 삶을 살다가 어느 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외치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 이게 지금 뭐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한 신성모독 이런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떻습니까? 가난한 상태에서 복음을 전하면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은 뭐 나름대로 복선이 있습니다. 이제 그 가난한 상태에서 전하는 복음을 안 듣는 사람, 반대로 야, 세상적으로 막 성공하고 부유하고 잘된 사람이 전하면 복음이 잘 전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런 복음을 듣는 사람은 이미 그 마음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전할 때는 괜찮습니다. 막 어떻게든지 세상에서 성공해서 이긴 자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갈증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교회에 가서 아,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었더니 이렇게 부자가 됐습니다 라고 간증하면 막 열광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괜찮아요. 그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이 아니고 십자가와는 완전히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반대쪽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신앙에서 이제 떠나야 돼요. 그게 출애굽입니다. 그리고 그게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유월절의 이제 어린 양에 대해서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까지 이제 했는데, 제가 했는 내용들은 어린 양의 의미와 그 다음에 어떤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의미, 그리고 뼈를 꺾지 않는 것과 무교병 같은 의미, 맥락을 같이 하는 것이다 라는 것까지 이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우리가 오늘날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신앙이 많은 부분에서 이것을 벗어나지 못했다. 사실은 어떤 부분만이라도 발을 걸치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구원을 다시 생각하고 출애굽을 다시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제 17번째 시간 아마 한 그 정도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